안녕하세요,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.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입니다. 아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우선 재시공이에요. 기존에 청주에서 작업을 받으셨었는데 시공이 너무 엉망으로 돼서 저희 쪽으로 재시공차 다시 오셨습니다. 이전 시공 후기가 정말 좀 심각한 상태였어요. 엘이디 도트도 너무 심했고, 지금 시공 부위는 문짝 네 개랑 대시보드 순정자리 두 개 이렇게가 기본이고요. 밑에 송풍구 라인 한 줄 추가하셨고, 여기 아, 양쪽 두 줄 추가하셨고요. 그리고 기어 다이얼 추가하셨고, 그리고 풋등까지 이렇게 해서 시공해 드렸습니다. 대시보드 밝기 보세요. 아우, 정말 good이죠? 아주 기가 막힙니다. 요거는 저희가 직접 개발한 아크릴로 해서 시공해 드렸고요. 쏘렌토랑 같이 호-, 같이 쓰는 제품인데 아주 좋아요. 네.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 같은 경우는 이제 아크릴로 매립이 되고 순정자리도 밝게 해서 이렇게 시공이 되면 정말 좋습니다. 문짝 네 개 방음 서비스 포함해 드렸고요. 문짝을 고정해주는 핀들도 전부 다 새거로 교체해서 꼼꼼하게 마무리해 드렸습니다. 글로우 알지비 에어로 시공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차량 기능에 반응을 해요. 기본이 문짝 네, 아, 그 내비 연동, 어플 연동, 멀티컬러, 개별 제어, 차량 기능 연동까지 다 사용 가능합니다. 시공 부위마다 각각 따로따로 on off도 가능하고 밝기 조절도 되고요. 개별 컨트롤러로 장착하기 때문에 따로따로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가장 좋은 건 차량의 배선 설치가 안 되기 때문에 정말 좋-, 좋아요. 요즘에는 작업하는 차량 대부분이 글로우 알지비 에어로 해요. 근데 글로우 모션도 이제 무배선 타입이 나왔으니까 글로우 모션도 무배선으로 시공받으시면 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. 안녕.